이번 시간에는 입력 요소를 통해 사용자 입력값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put, select, text area처럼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기 위해 사용하는 요소들이 있죠. 이런 친구들을 입력 요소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입력 요소들에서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읽어드리고 싶다면 그럴 때는 입력 요소의 value 속성에 접근하면 됩니다. 요소에 쓰여 있는 값에 접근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다른 속성으로 text contents나 inner text 같은 속성들이 있는데요. 이들은 말 그대로 요소에 쓰여 있는 텍스트에 접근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속성들이고, 사용자가 직접 입력한 값에 접근하고 싶을 때는 이 value라는 속성을 사용하셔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이 속성들 간의 차이를 헷갈려 하시는 경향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어쨌거나 value 속성을 사용하면 입력 요소에 쓰여 있는 사용자 입력 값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들이 value에 접근하여 할 수 있는 일은 두 가지예요. 바로 읽기와 쓰기입니다. 아래 코드의 첫 번째 줄에서는 대상 요소의 사용자 입력 값을 읽는 중입니다. value 속성을 콘솔에 출력한다 라고 한 거죠. 두 번째 줄에서는 대상 요소의 value 속성에다가 문자열을 대입하고 있는데요. 이는 입력 요소의 입력값을 약간 강제적으로 변경하는 작업입니다. 읽기와 쓰기 방법은 무척 간단하죠? 여러 입력 요소를 포함할 수 있는 폼 요소로부터 여러 개의 입력값을 읽어들이는 작업 또한 가능합니다. 폼 안에 여러 개의 입력 요소를 포함시키고 각 입력 요소의 값을 입력하고 폼의 내용을 제출하면 입력 요소의 값들이 한 번에 제출되는데요. 폼에서 입력값을 제출하는 작업을 수행하면 이때는 폼이 submit 이벤트라는 걸 발생시킵니다. 제출 이벤트죠. Submit 이벤트가 발생되는 그때 우리는 이벤트 handler를 사용해서 입력값들에 접근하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우리가 해결해야 할 사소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폼에는 액션이라고 하는 속성이 있는데요. 이 액션은 폼에 입력된 입력값들을 전송받아 이를 처리해줄 서버 프로그램의 URL을 지정하는 속성입니다. 폼이 웹문서에 기입된 입력값들을 제출하면 웹문서는 액션에 쓰여진 URL로 redirection이 돼요. Redirection이라 함은 그곳으로 이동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입력값을 토대로 어떤 동작이 이어질 수 있는 건데요. 만일 액션 속성이 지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폼을 제출하게 되면 그때는 페이지가 새로 고침되어 버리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액션을 지정하지 않고 폼의 입력값을 읽어드리고 싶을 때는 다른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의 조치 방법으로서 우리는 이벤트 객체를 사용해 볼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직접 코드를 작성하러 가볼까요? 네, 일단 입력 요소에 입력값을 읽어드리고 싶으니까 HTML 문서에 input 하나 그리고 버튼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거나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 텍스트 타입의 input하고요. push라고 쓰여 있는 버튼 타입의 input을 만들었습니다. text input은 id가 텍스트고요. 버튼 input은 id가 버튼입니다. 스크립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뭐부터 할 거냐면 버튼을 누르면 input에 쓰여진 내용을 value 속성으로 읽어드리는 작업을 해볼게요. 이때는 역시 이벤트 handling 할 거고요. 버튼이 클릭됐을 때의 이벤트 handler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id가 텍스트인 text input은 text input이라는 이름으로 선택을 해 놓았고요. id가 버튼인 button input은 버튼이라는 이름으로 선택을 해 두었습니다. 버튼을 클릭했을 때의 이벤트 handler add event listener로 등록을 하도록 할게요. 클릭 이벤트죠. 네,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text input의 value를 콘솔에 출력하겠다인데요. value가 바로 사용자 입력값을 의미하는 겁니다. 바로 해볼게요. 네, 제가 히히히히히 라고 써놓고 push 버튼을 3번 눌렀어요. 그랬더니 콘솔에 히히히히히가 3번 출력된 것이 확인됩니다. 맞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사용자 입력값을 의미하는 value. Value는 사용자 입력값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용자 입력이 가능한 입력 요소에서 사용되는 속성이고요. 이렇게 읽어드릴 수도 있지만 value에다가 데이터를 대입하게 되면 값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해볼게요. 자, 클릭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과연 바뀔까요? 클릭하면 네, 직접 쓰지 않고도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Value 속성 확인해 봤는데요. 자, 이러한 value 속성은 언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냐? 우리가 폼이라는 요소를 통해서 입력 데이터 여러 개를 다룰 때 그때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HTML 문서로 가서요. 두 개의 데이터를 입력해서 제출할 수 있는 폼 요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의 코드를 수정하겠습니다.
자, 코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일단 폼을 만들었고요. 폼 안에 input 3개가 있습니다. input 3개 중에 2개는 각각 이름을 입력하는 name이 name인 input, 또 하나는 동네를 입력하는 name이 town인 input입니다. 그리고 submit 타입의 버튼을 하나 안에다가 집어넣어 놨습니다. submit 타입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폼에서 제출 이벤트, submit 이벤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폼을 선택해서 submit 이벤트 발생 시에 뭔가를 처리하겠다 라고 해줄 거예요. 다시 스크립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지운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네, 코드 수정했고요. 코드의 의도는 이렇습니다. 일단 query selector로 폼을 선택했죠. 그리고 폼에서 submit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나는 이 함수를 실행시킬 거예요. 이 함수는 딴 거 없죠. 폼에 들어있는 name이 name인 요소에서 value를 읽어드리겠다 이고요. 폼에 들어있는 name이 town인 요소에서 value를 읽어드리겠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폼 안에서 name은 이렇게 요소에 대한 접근자로서, 식별자로서 역할을 한다라는 거 모르셨다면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고요. 자, 새로 고침하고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름은 윤호이고요. 동네는 부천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push를 눌러 볼 건데요. push를 누르면 윤호 부천 이렇게 떠야 되잖아요. 네, 윤호 부천이라고 안 뜨고 부천만 떴네요. 일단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는다라는 점이 포인트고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 새로 고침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되는 이유는 폼에서 제출 이벤트가 발생하면 액션으로의 redirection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지금은 액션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원래 있던 이 index.html로 redirection이 된 거예요. redirection은 그쪽으로 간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결국에는 여기로 다시 오면서 새로 고침과 같은 효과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폼에서 제출 이벤트가 발생하면 새로 고침과 같은 효과, redirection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추가적인 조치가 반드시 필요하다인데요. 이에 대한 조치로 우리는 뭐를 해줄 거냐? 이벤트 객체를 받아서 이벤트 객체가 가지고 있는 preventDefault라는 method를 활용해 줄 것입니다. preventDefault는 기존의 기능을 차단한다 라는 의미예요. 기존의 기능 뭐겠습니까? redirection 되는 기능을 아예 차단해 버리고 이 밑에다가 내가 사용하고 싶은 기능을 채워 넣어서 새로운 이벤트 handling을 하겠다라는 의미예요. 따라서 preventDefault를 추가하고 나서 다시 이름과 동네를 입력하고 push를 하면 redirection 현상 없이 콘솔에 무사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제가 push를 누른 만큼 윤호부천, 윤호부천 이렇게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폼에서 submit 이벤트가 발생하면 redirection 이벤트가 발생하기 때문에 기존 기능을 차단해 주어야 이런 현상을 막을 수 있다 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폼에 액션 속성을 정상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면 굳이 이거는 해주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한테는 현재 제대로 된 URL이 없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정리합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읽어드릴 때는 요소의 value 속성에 접근하면 됩니다. value에 접근함으로써 개발자는 입력값을 읽거나 또는 쓰기 할 수가 있고요. 폼에 입력된 요소의 name을 통해 각 입력 요소에 접근하여 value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폼에서 이벤트가 제출되는 submit 이벤트가 발생하면 액션 속성의 URL로 redirect가 돼버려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벤트 객체의 preventDefault를 통해 기본 기능을 차단할 수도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셔서 앞으로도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value 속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불어 이벤트 객체의 preventDefault 기능까지 알아보면서 폼을 다룰 때 필요한 몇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함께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영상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